안녕하세요, 신사숙녀 디린이 여러분, Delta_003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기관단총류의 지속, burst DPS에 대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번 실험은 10월 11일에 했었던 사냥꾼의 경로의 무기, 탤런트 DPS별 비교 연구의 연장선상에 있는데요. 저번 실험에서는 시간대별로 역화가 강해지는 정도를 알아보기 위해서 시간이 개념이 들어간 가로축 그래프를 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그래프의 가시성 한계로 인해서 모든 브랜드 기관단총을 다루지도 못했고요. 재장전 시간이 정확하게 표시가 되지 않아서 지속딜이 어느 정도 되는지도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40 환경에서 진행된 실험이었기 때문에 다른 환경에서의 데미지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연구가 필요해졌습니다. 첫 번째로 브랜드와 exotic 기관단총 전부의 데미지 비교가 필요하게 됐고요. 두 번째로 기관단총에 주로 사용되는 60에서 30 환경에서의 데미지 비교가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재장전 시간까지 포함된 DPS 척도까지 개발하는 게 필요해졌습니다. 이번 실험의 가설은 총 3가지로 설정했습니다. 첫 번째, 무기 데미지가 달라지면 기관단총 순위 변화가 있을 것이다. 이 부분은 시청자분들께서 60, 50, 30 환경에서 기관단총 데미지 순위를 알고 싶다, 이런 질문을 많이 하셔서 거기서 추가해봤습니다. 두 번째 가설은 출혈저항 100 빌드 역화의 순위는 높은 편일 것이다 입니다. 이것은 제 궁금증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지난 실험 영상 이후로 역화를 사용한 플레이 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냥꾼의 경로 세트 특성상 상태 이상 저항을 많이 가져오면 데미지 효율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브랜드 세트를 기반으로 출혈저항 100 빌드를 만들었을 때 역화가 얼마나 좋은지 알아보고 싶었습니다. 세 번째는 지속 DPS와 burst DPS별 총기 순위가 다를 것이다 입니다. 저는 주로 nuking용으로 전술용 벡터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전술용 벡터는 탄창이 작은 대신 데미지와 발속이 높기 때문에 적을 빨리 처리할 수 있는 총입니다. 그런데 이 총으로 지속적으로 사격을 했을 때 과연 지속적인 DPS도 높을 것인가, 그 부분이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이번 실험을 위한 아이템 세팅은 다음을 고려하여 이루어졌습니다. 디비전의 치명타 확률은 최대 60%로 제한이 되어 있죠. 그런데 exotic 기관단총은 옵션 변경도 안되고 치명타 확률이 각각 다릅니다. 그래서 촉새를 기준으로 치명타 확률을 확보해야 정확한 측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호장구를 통한 치명타 확률은 26%로 제한하고 브랜드 기관단총의 모듈은 치명타 확률 15%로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exotic 기관단총은 탤런트가 발동한 상태에서 DPS를 측정하기 때문에 브랜드 기관단총에도 데미지 측정이 용이하고 보편성이 있는 동기화를 발동시킨 기준으로 데미지를 측정했습니다. 역화를 제외한 기관단총은 이것으로 측정했습니다. 그리고 역화를 위한 전용 빌드는 이렇게 구성했습니다.
데미지 측정은 정예 비연패 표적을 대상으로 방어도 데미지를 측정했습니다. 왜냐하면 죽음의 귀부인 세 번째 옵션과 브랜드 기관단총의 세 번째 옵션을 공정하게 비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DPS를 산출하기 위해 탄약 한 발당 데미지 기대치를 산출을 했고, 이것을 기반으로 지속 DPS와 burst DPS를 다음 공식과 같이 산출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실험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 두둥 등장! 첫 번째 실험은 상태 이상 저항이 0일 때의 기관단총의 지속 DPS를 비교한 것인데요. 굉장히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언뜻 보면 표의 상위권에 촉새와 역화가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촉새는 5stack 유지가 어렵고 역화도 상태 이상 저항 없이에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지속딜 최상위가 T821로 나온 것입니다. 이 총 솔직히 이름만 보고 갈아버린 총이었는데 굉장히 놀랍습니다. 5위는 일반적으로 좋다고 알려진 MPX여서 크게 놀랍진 않습니다. 그런데 6위부터 11위까지는 정말 쟁쟁한 멤버들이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은 아무래도 지속 DPS가 재장전 시간까지 전부 다 고려한 척도이기 때문에, 그러나 이 표에는 상태 이상 저항 100 상태에서 역화가 포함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반전의 소지는 조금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출혈저항 100을 맞췄을 때 기관단총의 지속 DPS 비교입니다. 실험 결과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헤드샷 데미지가 상태 이상 저항으로 변경되는 과정에서 치명타 데미지의 비중이 높은 역화가 높은 순위로 올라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역화의 순위가 높아졌다 하더라도 출혈 저항을 확보하지 않은 상태에서의 기관단총과 비교하지 않으면 역화 빌드의 가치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상태 이상 0과 상태 이상 100의 기관단총 지속 DPS를 종합해봤습니다. 그랬더니 굉장히 재밌는 결과가 나왔어요. 전용 빌드를 사용한 역화 200stack의 지속 DPS가 전체 4위, 현실적으로 사용이 불가능한 위에 3개를 빼면 실질적 1, 2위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출혈저항 100을 맞춘 브랜드 세트 역화도 굴려볼 만한 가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T821은 브랜드 기관단총 중에서 가장 높은 지속 DPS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철마 1네임드라든지 기타 등등 프리 딜이 가능한 상황에서는 이 표에서 순위가 높은 총을 선택하는 것이 전투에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표만 가지고는 실제 전투 현상 전부를 완전히 설명하기는 힘듭니다. 왜냐하면 여기 상위권에 위치한 총들에 비해서 버프를 받은 죽음의 귀부인이나 전술용 벡터가 몬스터를 처리하는 데는 더 빠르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이에요.
이러한 괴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다뤄보면 이렇습니다. 실제 전투를 할 때는 적들을 피해서 엄폐하고 잠깐 잠깐 총을 쏘고 재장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지속 DPS를 유지할 수 있는 상황이 한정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순간 DPS가 높은 총이 유저들에게 선호되고 강하다고 알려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속 DPS 말고도 burst DPS를 조사했더니 좀 재밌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전술용 벡터가 buff를 받은 죽음의 귀부인보다 높은 DPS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5 공격력, 4 공격력 상황에서도 6 공격력의 다른 기관단총과 비교할 수 있을 정도의 높은 dealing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네요. 죽음의 귀부인은 2위에 위치합니다. buff가 없을 때는 28위까지 떨어지기 때문에 죽음의 귀부인은 컨트롤을 통해서 buff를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지겠네요. 나머지 MP7, 밴쉬, MPX, 벡터 9mm 같은 총들도 좋은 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역화 같은 경우는 상태 이상 0 상태에서 측정한 것이기 때문에 실효성은 없다고 봐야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상태 이상 저항 100일 때의 burst DPS를 측정해 보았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의 이유로 역화가 높은 순위에 위치했습니다. 그리고 이 표를 보면 출혈저항 build의 부무장으로 전술용 벡터나 벡터 45구경이 좋은 선택이란 걸 알 수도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출혈저항 0일 때 그리고 100일 때 burst DPS를 모두 종합해 봤습니다. 이 경우 최강자는 전술용 벡터였습니다. 죽음의 귀부인은 의외로 2위에 위치했고 buff 유지를 할 수가 없을 시 낮은 순위에 위치하기 때문에 buff 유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었고요. 역화는 중상위권 정도에 위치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실험 결과입니다. 첫 번째 가설은 무기 데미지가 달라지면 기관단총의 순위 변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그것은 거짓이었습니다. 단순한 공격력 변화로 인한 기관단총 데미지 순서 변화는 없었고 치명타 데미지나 headshot 데미지와 같은 stat의 변화로 순위가 변화하는 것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출혈저항 100% build 역화의 순위는 높은 편일 것이라 했는데 이것은 맞았습니다. 출혈저항 100%의 역화는 지속 DPS, burst DPS에서 각각 상위권, 중상위권을 차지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속 DPS, burst DPS별 총기 순위가 다를 것이라 예상했는데 그것은 맞았습니다. 지속 DPS는 실질 딜 시간이 긴 총이 순위가 높았고 burst DPS는 실질 딜 시간이 짧은 총의 순위가 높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관단총을 사용할 때는 사용하는 목적에 따라서 총을 선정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시사점을 도출하기 위해서 각 총기별로 지속딜과 버스트 딜의 평균을 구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촉새는 지속딜과 버스트 딜 모두 높은 순위를 차지하지만 사용하는 조건이 매우 제한적입니다. 데미지가 아니라 발속이 높아지기 때문에 적을 처치하기 위한 총알수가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촉새는 고난이도에서 버프 유지가 불가능한 단점이 있습니다. 죽음의 귀부인은 버프를 받았을지 버스트 딜이 전체 2위, 없으면 최하위권에 속하는 것으로 밝혀졌고 지속딜은 중위권 정도에 위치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인 무빙과 비조준 이동으로 스택 확보가 최우선이고 지속딜을 할 때에는 다른 총으로 swap하는 것이 좋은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역화는 전용 빌드를 구성해도 평균 데미지가 순위권에 위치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출혈저항 100을 맞춘 역화는 이용의 가치가 있다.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겠습니다. MPX는 브랜드 기관단총에서 평균 성능이 상위권에 속합니다. 흔히 사용자들이 말하는 체감이라는 것이 여기에 드러났다고 볼 수 있겠네요. 전술용 벡터는 귀부인 못지않은 극단적인 무기입니다. 죽음의 귀부인을 넘어서는 최강의 버스트 딜을 뽐내지만 지속적인 딜링을 할 때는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T821은 이번 실험에서 나온 놀라운 결과 중에 하나입니다. 브랜드 기관단총 중에서 가장 높은 지속딜을 보여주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으로는 지속딜이 가능한 상황이면 역화가 좀 더 높다는 것에 있습니다. 그래도 역화의 스택을 유지하는 것이 불편한 경우에는 지속딜에서 T821을 쓰는 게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기관단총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시간 동안 연구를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여러가지 빌드들을 구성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